나이스 컷!
오랜만에 뛰는데 감 좋은데요 오늘 움직임 되게 좋은데요?
움직임은 체력이 좀 왔어요. 저 5kg 빼가지고.
뺐어요?
네, 5kg.
오늘 움직임 되게 좋더라고요.
근데 느려가지고 아 맞춰 뛰고 있는데
아니 오늘 좋아 지금 좋아 지금 좋아.
26 대 22.
계속 그렇게만 계속 뛰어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.
한 스텝만 더 들어가면은 좋아 잘할 수 있는데
이제 1대1 좀 쳐도 될 것 같아요.
체력이
아 괜찮아. 천천히 뛰어요.
체력이 안 돼.
보니까 뭐 밑에가 그렇게 블랙이 몸이 좋지가 않아서 몸 대고 들어가면 굳이 안 빨라도 될 것 같아요.
네, 그.
5, 4, 3, 2.
어. 나이스. 나이스!
29 대 22.
가자 가자!
29 대 24.
위로 살짝 올려주고 이준 내려 지금 내려 지금
아 까비.
내려.
와!
오 저거까지
31 대 24.
와 저거는 진짜 손끝 감각인데. 핑거를
체크해야지.
선배님이 슛 릴리즈가 빨라가지고.
네, 무조건 컨택 가야 돼요. 저거는 앞에.
그니까요. 아 너무 갑자기 자, 준비 자세도 없이, 없이 쏘시니까. 나이스 컷.
아 좋다 잘 뛴다.
아 좋다 체력 좋다.
반대 코너 있어.
나이스!
33 대 24.
얼른 살 빼서 센터 말고 포워드로 하고 싶은데.
공도 아니 굳이 안 빨라도 될 것 같아요. 오늘 분위기 보니까 안에 너무 빠른 거 치중하지 말고 딱 개인 거 하면 될 것 같아요. 몸 대면서.
33 대 26.
열심히 해볼게요. 체력이 안 돼가 체력이.
너무 빨리 안 뛰어도 되고 많이 안 뛰어도 되고 딱 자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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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고 저렇게 1대1 쳐도 되고 제가 보니까 수환님 미드아웃 쳐가지고 나와가지고 딱 치는 게 좋아요.
33대 28.
그러면 굳이 그렇게 많이 안 뛰어도 되잖아요.
원래 그거를 했었는데 항상 아 이 슛이 이제 아, 농구 안 하니까 슛감이 없어가지고 원래 옛날부터 그걸 좋아했거든요. 치다가 빠져서 미들 쏘는 걸 좋아했는데
그렇게 그냥 잡고 나와서 탁
네 그걸 좋아했는데 아 슛감이 없어서
오늘 그거 하면 될 것 같아요. 딱 좋아 보여요.
매우
어차피 여기서 백보 백 백보 쳐도 되는 거니까 백보 쳐도 되는 거니까.
오
뭐야? 나이스!
35대 28.
왜 날라다니는 거야? 오, 오 정현이 형 뭐야? 왜 저러는 거야? 왜 저러는 걸까? 오, 왜 이렇게 잘하지 오늘?
패스 깔끔하던데요?
그니까. 좋아 수비 좋다. 3점 밟아야지. 3점 다 봐야 돼.
Good 수비 나이스 오!
누구시야? 성일?
35대 30.
어, 못 봤어요. 점수 보다가.
성일.
방금 누구시였나요? 아, 감사합니다.
성일 어시스트 많이 먹네. 또 잘 빼줬다.
어, 형님 친구, 지인분 슛감이 좋네요. 슈터치가. 슈터치가 좋던데?
오. 예. 아니 근데 오락가락 좀 심한 것 같아. 아, 한 번 딱 잡혔으면 계속 쭉 그 느낌이 가야 되는데 이게 힘드니까.
슈터치 부드럽던데요, 근데?
슈터치는 부드러워요. 슈터치는 굉장히 부드러운 편이야.
감 한번 잡으면 다 들어가는 스타일.
근데 왜 흔들릴까? 한 번 더.
35대 32.
원래 보통 경기에 한 번 딱 감자면 계속 쭉쭉 던지지 않나 봐.
그쵸. 슛이 엄청 깔끔하시던데? 터치랑 폼이랑.
심판이 그럴 수도 있죠. 심판 콜.
아 까비.
Good shot, good shot.
시간 많은데? 많았었는데.
아이고! 야, 불어야지. 할만 해야지, 이건.
한.
어? 어?
어? 어우 진짜 세게 꼈나 보네.
진짜 빡쳤네.
오케이.
블랙 볼.
시간 돌리겠습니다.
아, 슛 좋다. 오늘.
어, 잘 민다, 잘 밀어.
보면
37대 32.
이발은 신경 안 써도 될 것 같아.
네.
여태까지 그냥 그냥 살짝 몸만 대주면 될 것 같아. 중점 좀 더 많이 신경 써야 돼.
3점 차, 3점 차!
37대 34.
이제 one big이라 가지고 안에서 혼자 돌아다니는데 이게 좀 더 빠르면 공 잡을 시간이 길거든요. 근데 이게 그냥 제가 공 따라 안 움직이고 그냥 한 곳에 자리 잡고 있어야겠어요. 그러면은 차라리
1번 따라다녀요 그냥.
1번만 따라다니면 공 잡을 수 있죠.
39대 34.
그리고 나머지를 다 가는 거지. 내가 내가 지금 가서 얘기해.
나 그렇게 했어야 됐는데 제가 방금 계속 따라다녀가지고 공 흐름 따라 그냥 공간만 넓혀주고
나와서 스윙을 하고 있는 애들 시켜.
오
다음 게임 들어가면은
3점 차 3점 차 하나만 하나만
39대 36. 10, 9, 8, 7, 6, 5, 4, 3, 2, 1.
그냥 안 몸을
저 이기고 있어 3점 차 3점 차 나이스 나이스 아, 내가 어 나이스 나이스 아.
앞에 앞에.